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많은 자녀를 주셨고 손자, 손녀도 많이 주셨어. 아담의 손자, 손녀에게도 하나님께서 자녀를 많이 주셨지. 그러면서 땅에 사는 사람들의 숫자가 점점 늘어났어. 그 사람들 모두 행복하게 잘 살았을까? 아니야. 사람들이 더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오히려 나쁜 일을 많이 했어. 하나님께서는 나쁜 일을 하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씀하셨지만 사람들은 그 말을 듣지 않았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거야. 이런 사람들을 보시고 하나님은 무척 슬프고 화가 나셨어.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저 못된 사람들을 세상에 살도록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되겠다. 다행스럽게도 세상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딱 한 사람 있었어. 바로 노아야. 노아는 하나님께 순종했고 언제든지 하나님 말씀대로 했어. 자, 그럼 우리 이 시간 노아를 만나보러 갈까? 어느 날 하나님께서 노아를 부르셨어. 노아야, 노아야. 네, 하나님, 말씀하세요. 사람들이 서로 미워하고 욕심을 부리고 더 이상 나를 믿지 않는구나. 사람들 때문에 땅에 나쁜 것들이 가득하구나. 그래서 큰 비를 내려 벌을 줄 것이다. 너는 방주를 만들어 가족들과 함께 들어가거라. 동물들도 종류별로 둘씩 짝을 지어 방주에 태우거라. 네, 하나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노아는 아들 셈, 함, 야벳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대로 방주를 만들기 시작했어. 아니, 도대체 저기에서 뭘 만드는 거요? 글쎄, 방주를 만든답니다. 땅 한가운데 이렇게 큰 배를 만들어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참. 여기는 물도 없는데 배를 어떻게 띄울 셈이요? 곧 홍수가 날 거라나요? 마을 사람들은 노아를 비웃었어. 하지만 노아와 세 아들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커다란 방주를 만들었어. 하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지. 오랜 시간이 지나 드디어 커다란 방주가 완성됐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 노아야, 동물들을 방주에 태우거라. 네, 하나님. 노아는 동물들을 방주에 태웠어. 검정색 줄무늬가 있는 얼룩말도, 황금빛 갈기를 흩날리는 사자도, 깡총깡총 작고 귀여운 토끼도 방주에 들어갔어. 슝 하늘을 나는 하늘의 왕 독수리도, 그그그그 하얗고 예쁜 비둘기도 방주에 들어갔지.
모든 동물이 암수 한 쌍씩 방주에 들어갔어. 동물들은 서로 으르렁거리며 싸우지는 않았단다. 모두 평화롭게 방주 안으로 들어가 자기 자리를 찾아갔어. 모든 동물들이 주인이신 하나님께 잘 순종한다는 것을 단번에 알 수 있겠지? 동물들이 차례차례 방주에 들어간 후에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 이제 너와 네 가족들도 방주에 들어가거라. 네, 하나님. 마지막으로 노아의 가족들이 방주에 들어갔어. 쾅! 하나님께서 직접 문을 닫아주셨지. 문이 닫히자 얼마 지나지 않아 주르륵 주르륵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 처음에는 보슬비처럼 내렸지. 그런데 점점 빗발이 굵어졌어. 땅에 물이 고이고 금방 연못이 생겼지. 그 연못은 점점 커지더니 드디어 호수만큼 커졌어. 그러자 방주가 약간 뜨기 시작했지. 비는 40일 동안 내렸어. 집도 나무도 모두 물에 잠겼지. 온 세상이 물에 잠겼어. 한 달, 두 달, 세 달. 시간이 많이 흘러 물이 점점 줄어들게 되었어. 어느 날 두둥실 두둥실 물 위를 떠다니던 방주가 쿵 소리를 내며 아라랏산에 멈추었지. 드디어 저 멀리 봉우리가 보이기 시작했어. 이 물이 다 빠지려면 얼마나 걸려야 할까? 새를 보내서 물이 얼마나 줄었는지 알아봐야겠다. 노아는 창문을 열고 비둘기를 내보냈어. 저녁이 되자 비둘기는 나뭇잎을 몰고 돌아왔지. 7일 후에 노아는 또다시 비둘기를 날려보냈어. 그런데 이번에는 비둘기가 돌아오지 않았어. 물이 거의 다 말랐나 보구나. 노아는 생각했지. 땅에 있던 물이 모두 마르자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가족들을 방주 밖으로 나오게 하셨어. 우와, 드디어 마른 땅이야. 하나님, 땅을 밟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노아의 가족들은 너무너무 기뻤어. 얘들아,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예배하자. 노아의 가족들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했지. 그때였어. 파란 하늘에 알록달록 무지개가 떠올랐어. 노아야, 내가 너희와 약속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복을 줄 거다. 다시는 홍수로 너희를 심판하지 않을 거란다. 무지개가 나타나면 나와 너희의 영원한 약속을 기억하렴. 노아는 대답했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어. 하나님께서 노아를 보고 기뻐하시며 구원해 주셨지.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야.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야.
자, 이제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할게. 하나님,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열심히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보고 기뻐하시며 노아의 가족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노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멋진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